11월 8일 중간선거를 앞두고 한인들의 정치적 파워를 행사하기 위한 투표 독려 모임이 열렸습니다. 지난 21일 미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산하 가칭 공공참여위원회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홍승원 연합회장과 김기환 이사장, 김순덕 헌츠빌 회장과 임원들, 박가의 차세대 위원장, 아시안 아메리칸 정의진흥협회 제임스 우 애틀랜타 대외협력위원장, 한인범죄예방위원회 박형건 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아시안 아메리칸 정의진흥협회 애틀랜타 지부 제임스 우 대외협력부장이 나서 유권자 등록부터 투표 참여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소개했는데요. 제임스 우 대외협력부장은 이번 중간선거의 주요 이슈는 교육의 호프 장학금, 각 교육청 및 교육 관련 법안, 경제 분야에는 영세 기업 관련 규제법, 대기업 유치법, 이민법엔 가족이민, 다카, 헬스케어에는 질 좋은 저가 보험, 메디케어 등이라고 밝혔습니다. 유권자 등록을 해야 결선 투표에 참여할 수 있으며 유권자 등록 및 상태 확인, 나의 선거관리소 찾기, 유권자 보호 정보 등 조지아 유권자 가이드를 미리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홍승원 회장은 한인들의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한인들 간의 소통 창구를 마련하고자 이 자리를 준비했다면서 한인 투표 참여율 100%가 되는 그날까지 투표 독려 교육에 힘쓰고자 한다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아시안 아메리칸 정의진흥협회 애틀랜타 지부는 귀넷 카운티를 비롯해 풀턴, 포사이스, 디캡, 캅 카운티 등 메트로 애틀랜타 지역 투표소들을 대상으로 투표소 통역 도우미 서비스를 제공하며 투표소 체크인 과정부터 투표 부스 안까지 전 과정의 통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선거 등록을 마친 유권자는 조기투표, 우편투표, 선거 당일 직접 투표 등 세 가지 방법을 통해 투표에 참여할 수 있으며 조기 투표는 오는 11월 4일까지 진행됩니다. 카운티별 조기투표 장소와 시간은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투표장에는 신분증을 꼭 지참해야 합니다.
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 KCBC 한국학교와 행복대학이 지난 22일 오전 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 비전홀에서 선거 모의투표 재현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귀넷카운티 선거관리위원회는 KCBC 한국학교 60여 명과 행복대학 학생 40여 명 등 총 100여 명을 대상으로 유권자 등록 및 선거 과정에 대한 소개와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이날 한국학교 학생들은 선거에 대한 교육을 진지하게 참여하며 왜 나는 투표를 못해요? 나는 대통령이 될 거예요 등 다양한 질문과 선거에 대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선우인호 교장은 우리 한인 차세대들에게 선거가 어떤 것인지 한글 투표용지로 모의투표에 참여함으로써 투표의 중요성을 인지하게 되길 바라는 마음이라며 미래의 이민사회의 주축이 될 지역으로 투표권자가 될 텐데 지금부터 교육을 시킨다면 모두가 선거에 참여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선거 모의투표 재현 행사에 앞서 홍승원 연합회장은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바로 투표인데 한인 커뮤니티의 투표율이 낮은 것이 현실이라며 어린이 대상 선거교육과 교민들에게 투표를 독려하고 홍보하기 위해 앞으로 여러 단체가 함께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중간선거 사전투표가 매일 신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가운데 한인가정 3대가 24일 오후 에모리대학 투표소에서 사전투표에 나서 화제가 됐습니다. 에모리대학교 법무실 이민아 변호사와 그의 어머니 이혜선 씨, 손자 제시 파이먼 씨가 바로 그 주인공들입니다. 며칠 전 낙상해 몸이 불편한 가운데 투표에 나선 이혜선 씨는 평양 출신으로 한국전쟁 때 월남해 1960년 미국으로 이민, 1963년 시민권 취득 후 한 차례도 빠지지 않고 투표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민아 변호사는 올해 아들이 18살이 돼 처음으로 투표를 하게 됐다. 젊은이들의 투표 참여가 더 많아지길 기대한다면서 아시안 아메리칸들이 더 많이 투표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가정이 먼저 모범을 보였다. 투표를 통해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모친인 이혜선 씨는 투표는 우리 후손들을 위해 해야 하는 우리의 책임이라며 후세대들이 더 나은 세상에서 살아가도록 투표에 꼭 참여한다고 말했습니다.
내 생에 찾아온 행운. 클로버 종합보험. 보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보험 서비스. 클로버 종합보험. 자동차, 집, 생명보험, 사업체, 직장상해, 건강보험, 개개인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770-685-1216. 클로버 종합보험.